그런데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진해군항제 왜 없는지 궁금해하셨죠?
네.
이게 다 스토리가 또 있습니다. 아무 네.
잠깐만요. 그러면 진해군항제가 일단 넘사벽 일 등이 맞기는 한데 지금 모종의 이유로 없다 이 말이에요?
네, 맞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네, 넘사벽 일 등은 맞습니다.
네, 진해군항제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. 이게 일 등이 아니라면 통계가 잘못된 거예요.
<laughs>
네. <laughs>
근데 통계가 잘, 잘못됐다는 이야기잖아요. 그렇다면.
통계가 잘못된 게 아니라 진해 군항제가 잘못된 걸 수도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
네, 그 사연이 있는데요.
네.
이게 어, 아무래도 말씀해 주셨던 대로 진해 군항제가 매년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거의 뭐 삼백만 명, 뭐 사백만 명씩 다녀가는
그렇긴 해요.
음,
그런 통계가 나옵니다. 이게, 이게 보통은 언론사에서 나오는 보도 같은 경우에는 이 창원시에서 그 방문객 수를 집계해서 보도가 이루어지는데요.
네.
음.
창원시 집계에 따르면은 올해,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삼백이십만 명 다녀왔고요.
음,
그리고 작년에는 삼백삼만 명, 그리고 코로나 전인 이천십구 년에는 사백십이만 명이 다녀왔다고 합니다.
음, 음,
예.
음, 진짜 많네요.
음.
가보셨잖아요.
가봤죠.
진짜 그 정도 인파가.
어, 그 정도 인파.
아,
그게 사백만 명을 사실 체감해 본 적은 없기 때문에.
그쵸, 그쵸, 그쵸.
근데 발 디딜 틈 없어요.
바글바글 하긴 하다는 거죠?
바글바글해요. 네.
음.
음.
그런데 삼백만 명 이런 통계가